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를 알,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호와를 알아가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뭐라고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뭘 받는다고요? 성령 충만함을. 무엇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과 능력을 위에서부터 공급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렇게 말씀했고요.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에 보면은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와오리이다 이렇게 말씀했으며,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일산능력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감으로 그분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기도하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감으로써 여러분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문제들이 찾아올 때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서 응답을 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육 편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 말씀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위대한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처럼 기도하는 삶의 자세로 새벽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벽을 깨우게 되면은 여러분이 깨어지는 은혜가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어로 새벽이라는 단어는 바케르 샤하즈라고 합니다. 명사로 쓰일 때는 아침이다, 여명이다 그런 뜻이 있고요. 동사로 쓰일 때는 구하다, 열심히, 부지런히 지속적으로 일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프로이, 아나톨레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모두 다 이걸 해석해 보면 이른 아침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마치 우리가 동트기 전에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 기도를 드리듯이 하루 가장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구하는 신앙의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있었던 초대교회를 한번 볼까요? 이 초대교회의 신앙 공동체는 엄청난 기도의 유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엄청난 기도의 분량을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받은 것입니다. 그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자기 전까지 말씀을 암송했고 기도에 매진했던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어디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많은 것을 아는 것도 좋지만 오늘 내게 주신 그 한 귀절의 말씀, 나를 깨우치고 내게 가슴에 다가오는 그 말씀을 여러분 암송하시고 마음속에 묵상하시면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존재 속에 흐르게 되어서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당시에는 하루에 세 번씩 아침, 오후, 저녁에 기도하는 습관을 가졌고 그 기도하는 습관을 믿음의 후배들, 즉 후손들에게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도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했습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도 다니엘의 믿음의 조상으로부터 배웠던 것이라는 거예요. 일산능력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히포리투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도들의 전통을 통해서 기독교인들에게 기도와 예배의 중요성이 점점 확장되어졌습니다. 초대교회에 엄청난 기도가 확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세 교회 때도 살펴보면은 기도의 이 습관 관습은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갔던 것입니다. 리사의 그레고리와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 이 두 사람과 함께 갑바도기아의 새별이라 당시에 칭송을 받던 성 바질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새벽 기도와 낮의 노동을 크게 많은 그 당시에 국민들에게, 백성들에게 강조를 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가 쓴 서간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기도하기 위해 새벽에 일어나고, 뭐 하기 위해서요? 기도하기 위해서. 찬송가와 아가 속에 조물주를 찬양하는 일이 얼마나 행복한가. 그가 그렇게 글을 남겼고요. 그리고 태양이 떠오르게 되면 기도와 찬송을 부르면서 노동에 전념하는 일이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가. 그렇게 그는 그 시대에 강조함으로 당시에 많은 국민들에게 힘을 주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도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매일 새벽 두 시간을 기도로 보내지 않는다면, 몇 시간이요? 두 시간. 그것도 새벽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승리함으로 또 승리하게 된 계기가 기도에 있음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칼빈도 새벽 기도의 가치를 부단히도 강조를 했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도 새벽 네 시에 기상을 육십여 년 동안을 유지해 왔습니다. 몇 년이요? 육십 년입니다. 오십 년 이상을 새벽 다섯 시에 기도와 설교를 해왔던 그런 인물입니다. 믿음과 삶의 대가가 되기를 여러분 원하신다면 부디 원컨대 청컨대 새벽을 정복하세요. 새벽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새벽을 깨워야 자기가 깨어지고, 자기가 깨어질 때 자기 자신을 정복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정복해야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에 동트기 전에 밝기 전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시편 백팔 편 이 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새벽을 깨워서 여러분이 깨어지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능력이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여러분, 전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크든 작든 간에 모든 교회가 십자가의 불을 밝히고 기도 소리가 멈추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생명력 있는 교회가 탄생이 되고 세워지고 생명력 있는 그 교회들을 통해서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교회는요, 기도가 살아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비싼 고급 자동차도 엔진과 기어가 맞물려 있어야 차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새벽을 깨워서 여러분 작정도 해보시고 새벽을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아무리 개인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경험과 뭐 배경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가 없으면 그 지식과 경험과 그 배경을 힘을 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송 시청하는 씨비에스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기도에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 듣고 기도에 놀라운 은총과 은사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몇 명이 모이느냐, 이게 참 병입니다. 병. 이 한국교회가 몰아내야 될 병이에요. 몇 명이 모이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몇 명이 기도하느냐, 몇 명이 기도하느냐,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작은 교회라도, 아무리 적은 숫자라 할지라도 기도가 살아있다면 역사를 움직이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니엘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그들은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며 기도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혼자, 때로는 세, 세 명이. 여러분, 그들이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적은 무리가 기도했지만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갔듯이 기도가 살아있으면, 내 혼자 기도할지라도 그 기도가 살아있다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 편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어떤 사람의 기도를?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말씀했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말씀했고, 여러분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에도 보면 위대한 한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뭐하였더니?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지극정성으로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여러분 정말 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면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또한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시행하시겠다, 들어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요, 아무리 가문 땅이라 할지라도 물이 지나가는 곳에 있는 나무, 그 물이 지나가는 있는 그런 곳에 있는 나무의 잎은 무성합니다. 즉 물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가 들어가는 곳마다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 주변을 한번 잘 살펴봅시다. 죽어 있는 것이 너무 많아요. 죽어 있는 것이 우리 눈에 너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곳에 여러분 기도에 물을 주게 되면 영혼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관계가 회복되고 질병이 치유받고 사업이 번성 번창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신다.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역대하 삼십 장 이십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나님 들으십니다. 시편 육 편 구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할렐루야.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과 인생을 바꾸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뭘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요. 여러분 말씀 들었으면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이 무릎을 꿇을 때 가장 높은 경지의 위대함이 나타난다 말했습니다. 참 좋은 말입니다. 어떨 때 위대함이 나타난다고요? 무릎을 꿇을 때. 기도의 자리에서 무릎을 꿇을 때가 가장 위대함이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신앙의 위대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삶이 은혜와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까? 이미 여러분은 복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복된 자가 되었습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여러분 무릎을 꿇고 기도의 현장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크고 비밀한 능력과 권능과 권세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잊지 말 것은 오늘 이 시간에도 마귀와 사탄은 밖에서 기도의 엄청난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틈만 나면은 우리를 붙잡습니다. 이 핑계거리 저 핑계거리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기도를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틈만 나면은 뭐 사람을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남편 아내를 통해서, 심지어는 자녀들을 통해서 기도를 방해하는 놀라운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기도를 방해하는 요소가 뭔가 한번 살펴봅니다. 그 첫째는요, 분주하게 만들어요. 뭐하게 만든다고요? 분주하게 만들어요. 누가 그래요? 마귀 사단이 그런다는 거예요. 별일도 아닌데 정신이 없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바쁜 일도 아닌데 바쁘게 만듭니다. 지나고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고 무슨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닌데 불구하고 의미도 없는 일에 시간을 보내게 하고 정신 빠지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갑자기 분주한 일이 생깁니까? 여러분 깊이 한번 살펴보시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교회 일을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작정하거나 모처럼 새벽 예배를 작정을 한번 해서 해보려고 할 때에 마귀도 함께 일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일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하지 못하도록 다른 것을 바라보게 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게 합니다. 기도보다 더 믿는 것이 많으면 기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소중하고, 그렇죠, 당연히 소중하죠. 그러나 기도하고 난 뒤에 친구를 만나면 더 좋은 일이 있는데 친구들을 먼저 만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쇼핑, 취미 이런 것들이 말이죠. 때로는 기도를 방해할 수도 있고 어렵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아주 중요한 대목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움을 구하러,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도움을 구하러 가기 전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두 손 들고 도움을 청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손 내밀러 갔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들은 말을 의지했고 병거의 많음과 마병이 심히 강함을 의지했다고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것을 의지해요. 사람을 의지하고 환경을 의지하고 뭐 또 다른 것을 다 주변을 살펴보고 그걸 의지하고 바라보고 살아가게 됩니다. 일산능력교회 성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오직 한 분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최고의 힘이 되는 것이고 능력이 되는 것이고 권능과 권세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늘문이 활짝 열리고 땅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크고 작은 문제 앞에서 여러분 낙심하고 낭망하고 좌절하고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 사방이 아무리 막혀도 하늘문은 열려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답답한 모든 일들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여러분 겸손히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모든 걱정거리들, 답답한 모든 문제들이 어느 이 시간 여러분이 다 해결받고 열리게 되고 응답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는 놀라운 은총이 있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몰라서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뭘 내가 기도해야 될 것인지, 뭘 구해야 될 것인지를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다 보면요, 성령께서 무엇을 구해야 될지를 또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 시작할 때 기도를 무엇을 구해야 될지를 사실 잘 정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기도하며 나아가면은 성령께서 비춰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뜻을 알게 하시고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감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충만해지면 하나님이 여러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고 방황하지 않는 형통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일산능력교회 성도 여러분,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전국의 씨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수시로 항상 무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또한 자기 자신의 양심의 소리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양심의 소리. 기도는 물을 대는 작업하고 같습니다. 물을 많이 대어서 열매를 풍성히 맺어내는, 그리고 열매를, 결실을 거둬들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결론. 예수님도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다 이루셨어요. 모세도 기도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고 기도를 통해서 아말렉 전투에서도 승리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기도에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마귀 사탄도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틈만 나면은 방해합니다. 여러 가지 수단, 방법, 핍박을 통해 기도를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과 여건을 뚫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겠다는 심정으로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결국은 여러분이 믿음과 삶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은총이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소경들처럼 영적인 몸부림과 간절함으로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기서 믿음이라고 것이 뭘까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기도와 간절함입니다. 기도와 간절함. 뭐라고요? 기도와 간절함. 간절함으로 새벽을 깨우는 능력교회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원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기도로 불태우는 한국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